그럼 원장님, 제가 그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머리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것도 관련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탈모 전문 병원 모리의원 이상욱 원장입니다. 어, 요즘 많이 예, 받는 질문 중에 조금 전처럼 다이어트와 탈모의 관계를 많이 무슨, 많이 질문을 받습니다. 아, 분명히 관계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음, 쉽게 설명하면 하루, 아, 한 달에 보통 이제 삼 킬로그램 이상을 빼게 되면, 어, 탈모의 위험이 커지고요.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상을 빼게 되면 대부분 탈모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두 달에 십 킬로그램를 뺐다. 탈모가 안 되는 분들보다 되는 분들이 훨씬 많죠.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다이어트의 목적은, 어, 지방을 빼는 것이죠. 다 알다시피. 그런데 우리가 무리하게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빨리 하면 지방을 빼는 게 아니라, 어, 미네랄, 비타민, 아미노산 이런 거와 함께 근육을 같이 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탈모에 좋은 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빠져나가죠. 그럼으로써 면역력도 상당히 낮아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탈모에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어, 우리가 지방이 일 킬로그램면, 어, 그 양으로 부피로 따지면 이만합니다. 이만해요. 지방 일 킬로그램면. 근데 지방 오 킬로그램면 이 정도가 되는 게 한 다섯 개인데, 우리가 한 달에 오 킬로그램를 뺐다고 해서 이 정도를 뺄 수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오 킬로그램를 뺐다는 거는 지방으로 따지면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어, 빠진 게 아닙니다. 어, 나머지는 다 몸에 좋은 성분들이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꼭 관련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